혼전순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혼전순결을 선호하고는 있으나 미디어의 영향 가운데 혼전순결을 꼭 지켜야 하는가의 문제를 놓고 많은 젊은이들이 고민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한 인류학자가 혼전순결과 결혼의 정절을 지키는 것이 한 문명의 흥망성쇠를 결정하는 요인임을 발견한 사실을 알고 계신가요? 영국의 인류학자인 언윈은 문명이 억압된 성의 부산물이라는 프로이드 학파의 생각을 검증하기 위해 86개의 서로 다른 사회 집단을 조사했습니다. 여기서 그가 얻은 결론은 많은 학자들을 놀라게 했을 뿐 아니라 무엇보다도 언윈 자신에게도 놀라운 것이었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86개의 서로 다른 집단들 모두가 한결같이 혼인에 있어서의 성적 정절이 한 사회의 우월성을 예견케 하는 중대한 표징이라는 것입니다. 언윈은 그 어떤 종교적 확신도 없는 사람이었고 또 자기 이론에 어떤 도덕적 판단을 덧붙이는 것을 원치 않았습니다. 그는 자신이 무엇이 옳고 그르다는 견해를 제시하고 싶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스스로 이렇게 결론 지을 수밖에 없었다고 합니다. 인간 사회는 혼전순결과 결혼 후 정절을 소홀히 여기는 세대 그 이후에는 그 사회가 자체의 활력을 계속 유지했다는 기록은 없다. 결혼과 배우자에 대한 신의를 보호하기 위해 세워진 성적인 구속을 3대가 연이어버리면 그 사회는 무너진다는 것입니다. 로마, 그리스, 수메르, 무어, 바빌로니아, 그리고 앵글로 색슨 문명에 이르기까지 언윈은 수천 년의 역사를 뒤져야 했습니다. 그러나 그가 발견한 것은 단 하나의 예외도 없이 성적 정절을 가치 있게 여겼던 그 기간 동안에만 그들 사회가 문화적으로 또 지리적으로 번창했다는 사실이며 성도덕이 느슨해짐에 따라 사회는 점점 기울어가는 추세를 보였고 다시 엄격한 성적 기준을 회복했을 때에 사회는 또다시 상승세를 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언윈은 이런 주기적 현상에 대해 자신의 솔직한 생각을 이렇게 말했습니다. 만일 당신이 내게 어째서 이런 현상이 일어났는가 하고 묻는다면 나는 모른다고 말할 수밖에 없다. 이런 현상을 관찰하고 또 묘사할 수는 있지만 그것이 왜 그런지 설명할 수는 없다라고 말입니다. 이 연구 결과를 가지고 영국에서는 사회 발전과 번영의 인프라로서 혼전순결과 결혼 후 정조를 엄격히 지키는 시민들을 키워내고 육성하였습니다. 이때가 빅토리아 시대였고 영국은 해가 지지 않는 나라로 불렸던 대영제국의 전성기를 누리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급진적으로 일어나고 있는 성도덕의 해체를 그저 남의 일로 바라볼 수만은 없을 것 같습니다. 자유로운 성은 인간에게 진정한 행복을 보장할까요? 미국 정신의학 협회의 전 회장이며 미국 정신의학 저널의 편집장인 프란시스 브레이스랜드 박사는 혼전 성관계가 증가한 결과 정신병원에 입원한 젊은이들의 숫자가 크게 늘어났으며 또 계약 결혼이라 하여 동거 생활을 시작한 커플들이 이혼할 확률이 매우 높을 뿐 아니라 같이 사는 동안에도 다른 상대와 간음할 가능성이 크다는 것은 여러 연구들에 의해 거듭 증명된 바 있다고 밝혔습니다. 성적 충동에 대한 자제력이 클수록 문화의 수준은 높아지고 성적 충동에 대한 자제력이 낮을수록 문화의 수준은 낮아진다는 언윈의 연구 결과가 지금 이 시대에도 필요한 지혜를 전해주고 있습니다. 혼전순결과 결혼의 정절은 시대가 바뀌어도 지켜나가야 할 가치가 있다는 것을 말입니다.